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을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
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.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.